안녕하십니까. 명산리 능모루연구소-이병현TV입니다. 제가 봄에 심은 토종 호박을, 노란 호박을 지금 따다가 닭들 간식으로 줬는데요. 아주 매우 좋아하고 잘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앞에 보이는 그 닭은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제가 여러 차례 보여드렸는데, 발에 이렇게 저기 날개 같은 털이 있는 오골계입니다. 요거 제가 품종 개량을 하기 위해서 계속해 가지고 관리하고 있는 닭인데, 보세요. 저기 거의 날개 쭉지 같은 털이 <laughs> 발에 많이 있어요. 예, 저거 보시면. 예. 황금수닭도 아주 큰데 아주 근사하게 잘 생겼습니다. 좋다고 아주 잘 먹고 있습니다. 황금수닭. 닭도 이렇게 그 농업 부산물을 먹여서 기르면은 닭 육질도 좋고 알도 계란도 더 맛이 있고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닭사료만 먹이는 거하고 좀 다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황금수탉이 아주 이제 어느 정도 암탉들이 먹었기 때문에 계속 자기 먹을 차례라고 먹고 있는 겁니다. 원래 수탉이 암탉보다 먼저 많이 먹질 않고요. 새로운 걸 갖다 주면은 자기가 먼저 오라고 그러면 맛을 보고서 안전하다고 불러서 쪼아서 줍니다. 예. 지금 여기 제가 닭이 울 때, 아, 요거 둘이 암탉끼리 싸우고 있습니다. 예. 저기 올라가서 꼬큐 하고 울기라도 하라고 갖다 놓은 자리인데 잘 놀고 있습니다. 이거는 토종 닭들인데 지금 벌써 좀 많이 쪼아 먹어가지고 거진 다 없어졌습니다. <laughs> 이 여러 마리가 계속 닭이 부리를 짜먹는데, 이거 수탉이, 오른쪽에 있는 거 수탉이고요. 예.
예. 거의 짜먹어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호박이 거의 없어졌어요. 호박을 가운데를 쭉 찌개서 주면은 제일 좋아하는 게 호박씨입니다. 호박씨. 사람도 호박씨 좋아하지만 닭들도 호박씨 무척 좋아해요. 거의 호박씨 하나도 껍데기 지금 많이 없어졌잖아요. 예. 요건 토종 닭들입니다. 이거 하얀 브라운계 수탉인데요. 이것도 아주 잘 생겼습니다. 벼슬이 아주 호두같이 아주 대단한 새빨갛고, 보기에는 요 암탉들이 닭이 조그만데 암탉 두 마리인데 요 알은 커요. 알 잘 먹고 있습니다. 요놈이 내가 가까이서 찍으려고 그러니까 가서 사려 먹니라고 호박을 안 쪄 먹고 있는데, 닭들이 호박을 무척 좋아해요. 호박씨, 호박 속, 그 속에 있는 또 물, 물이 어떻게 보면은 야자수에 있는 그 액처럼 달짝지근하기도 하기 때문에 닭들도 매우 좋아합니다. 여기 흰 브라운 계통도 마찬가지인데 워낙 닭이 네 마리래 가지고 얼마 짜먹진 않았는데 그래도 많이 다 짜먹은 상태로 내일 정도 되면 아마 다 짜먹을 것입니다. 요것도 오골계인데요. 요 수탉이 보시면은 다리에 털이 많이 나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요놈이 그런 수탉입니다. 그래서 요런 종자를 제가 많이 만들라고 지금 연구 중에 있다 말씀을 드리고요. 요놈도 아주 잘 생겼어요. 요 수탉. 자세히 이렇게 보시면은, 발에 아주 그냥 날개 같은 털이 나 있습니다. 요놈들도 잘 먹고 있습니다. 여기는 오골계 닭들인데 여기도 호박을 반 찌겨서 줬는데 거의 반 이상 다 짜먹었습니다. 요놈들도 청계고요. 예. 여기서 처음에 구렁이가 와가지고 여기 이렇게 들치면은 지금 알이 뭐 3개 났잖아요. 네. 여기 와가지고 자연 부화하고 있던 중에 알 이렇게 들쳐보면 3마리, 아, 3개, 알 3개 났네, 3개. 청계. 요놈들이 지금 어저께 4개 났었는데 오늘은 3개 났네. 요놈들이 기특 그래도 알을 꾸준히 뭐 3개에서 5개씩 납니다. 그래서 호박 이렇게 아주 부쩍 좋아합니다. 이게 간식으로 좋아하고, 호박 그 씨 아주, 그리고 또 호박 그 이 속에 있는 속도 그 물기가 있기 때문에 아주 좋아하고 그렇습니다. 요 수탉도 지금 잘 생겼어요. 제가 수탉 여러 가지 종류로 여러, 너 왜 이리로 들어왔어? 이놈아, 니 방으로 가야지. 그렇지. 옳지, 옳지. 아이, 착하다. 응, 그래. 네, 거기서 먹어, 그럼. 요놈한테 다리 제가 보여드리면은, 아니, 털이 아주 근사합니다. 네. 잘생기시, 잘생기시. 아이고, 잘 먹네. <laughs> 어제 호박을 반쪽을 줬는데요. 이 청계닭들이 거의 반 이상 아주 그냥 다 짜먹고 껍데기만 조금 남겨놨네요, 보면. 예. 요놈들도 청계인데요. 흰닭이 저 사이로다가 <laughs> 지금 와서 같이 먹고 있네. 하얀 브라운. 지금 닭 머리 먹느라고 호박에 신경이 별로 안 써요. 아까 좀 전에는 많이 먹었었는데, 예. 흰닭이 와가지고 다른 닭들을 쪼네요. 지가 뭐 여기서 암닭 중에서 또 왕촌 노릇을 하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흰닭이 와가지고 호박 잘 먹고 있네요. 아주 잘 먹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명산리 능모루 연구소 이병현 TV였습니다. 지금 보신 거와 마찬가지로 토종 조선 늙은 호박을 닭들이 매우 좋아합니다. 무척 좋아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간식으로다가 먹고 알도 생산하다 보니까 알도 좋고, 또 이 수탉들 뭐 제가 작년에도 많이 키워봤었는데, 이거 늙은 조선호박을 간식으로 먹여가지고 키운 닭들은 그 닭 육질도 좋고 또 닭이 그 별로 기름기가 없어가지고 담백하고 맛있더라고요. 지금까지 영상을 보시고 아직까지 구독 신청 안 하신 분들께서는 구독 신청 많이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댓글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